잘 지내셨죠? 오늘도 한컷 무지개 달팽이입니다. 오늘은 사랑스러운 하트를 그리면서 손풀기 연습을 해볼게요. 처음에 하트 그리기 힘드시면 먼저 중심선을 그어 놓으시고 반쪽, 반쪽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반쪽, 반쪽. 그러면 반쪽 반쪽 연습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중심선이 있다 생각하시고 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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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쪽. 약간 모양이 삐뚤어져도 괜찮고 그냥 내 맘대로 하시면서 만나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음은 주황색. 요 안에다가 주황색도 하나 더 그려보고, 처음엔 그냥 그리시지만 조금 이제 숙달이 되시면 힘을 줬다 뺐다. 노란색은 잘 표시가 안 나네요. 초록 색깔로 해볼게요. 힘을 줬다 이렇게 힘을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이렇게. 파랑 색깔 이렇게 반대쪽도 연필로 하트를 예쁘게 명암을 넣어볼게요. 왼쪽에서 빛이 온다고 생각하시고, 저는 지금 4P를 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처음에 자신이 없으시면 HB로 먼저 한번 살짝 깔아주세요. 밝은 부분 왼쪽 남겨놓으시고, 왼쪽에서 빛이 오니까 왼쪽이 밝고 오른쪽이 어둡죠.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셔서, 그리고 위보다는 아래가 어두우니까 아래를 살짝 더 어둡게. 제가 종이가 살짝 지금 거칠어요. 그냥 그 복사지보다 여기하고 여기가 볼록 튀어나온 느낌? 밝게 해주시고, 여기도 두 번째로 밝게 해주시고, 밑에 어둡게 해주시고, 살짝 반사광 있다 생각하시고, 얘는 정해진 애가 아니니까 살짝 크기를 늘리시면서 반사광 살짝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다음은 색연필로 한번 명암을 넣어볼게요. 커다란 애. 얘도 처음에는 코발트 블루인데요. 명암을 넣어주세요. 살짝 전체적으로 깔아주시면서 밝은 부분 생각해 주시고, 밝은 부분 칠하실 때는 힘을 빼시고 색연필 할 때는 또 색연필 전용 종이가 있는데 저는 연필로 하기에는 살짝 거친 만큼 색연필도 약간 거친 종이네요. 어두운 부분 찾아주시고 제가 계속 반복하죠. 빛이 오는 왼쪽은 밝고 오른쪽은 어둡고 위보다는 아래가 더 어둡고 제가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느낌만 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너무 잘 해놓으면 똑같이 안 된다고 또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느낌만 살릴게요. 여러분들은 시간 더 투자하셔서 멋진 하트 만들어 보세요. 이게 반사광 바로 위에 어둡게 지금 하트를 함께 하시고 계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박수 많이 보내드리고 싶어요. 이게 제가 혼자 그림 그리면서 설명도 해야 되고 화면에서는 예쁘게 보이나 촬영 잘 되고 있나 1인 면역을 하다 보니까 부족한 게 막 있죠. 그래도 처음이니까 그냥 봐주세요. 저도 언젠가는 잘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그림 그리시다 보면 잘할 수 있는 날이 올 겁니다. 저도 편집도 잘하고 영상도 잘 찍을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한 컷 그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트를 색칠해서 물붓으로 한번 효과를 한번 내볼게요. 칠해 놓으시고 물붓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왼손에 휴지가 있어야 돼요. 휴지가 있어서 얘 물이 얼만큼 나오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밝은 부분부터 시작하셔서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밝은 부분 살짝 닦아내고 초록색 한번 물붓으로 해볼게요. 물붓에 번진다는 얘기는 수성이란 얘기죠. 물과 만났을 때 번지는 거. 저는 파버카스텔 120색 수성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색칠을 해줄 때도 어두운 부분은 힘을 조금 더 주셔서 진하게, 밝은 부분은 남겨놓으시고 여긴 두 번째로 밝고 여기는 가장 어둡고 이렇게 왼손에 휴지 들고 물붓으로 물 테스트 해보시고 물붓을 쓰실 때도 밝은 데부터 쓰셔야 돼요. 그래야 어두운 곳을 먼저 하면은 붓에 어두운 초록색이 묻어 있잖아요. 그러면 밝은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밝은 곳에서 흐리게 정리해 주시고 물붓에 묻은 물감은 휴지로 닦아주시면서 네. 주황색 밝은 곳부터 휴지에다 한번 닦고 그래서 자연스러운지 한번 보시면서